애미야, 벌써 우리 생활비 다 떨어져 버렸다. 다음 달은 아껴 쓸 테니까 이번에 딱 삼십만 원만 더 보내다오.
어머님, 저희가 생활비 보내드린 지 겨우 이 주밖에 안 됐어요. 어머님, 아버님 생활비까지 저희 집에서 보내드리기 시작하면서 적금도 못 붙고 살아요.
누가 그걸 몰라? 다음 달에는 아껴 쓴다니까. 노인네들 둘이 굶어 죽으라는 거야?
아니, 그건 아니지만 그래도 해도 너무 하시잖아요. 저희 형편에 매달 백이십만 원 보내드리는 것도 결코 적은 돈 아니에요. 그런데 매달 받자마자 다 써버리시고 또 달라고 하시면 정말 힘들어요.
요즘 너가 마트 한번 나가봐라. 십만 원 들고 가봤자 살 것도 하나도 없어. 주기 싫으면 말아라. 그냥 우리가 라면만 먹고 살면 돼. 에휴, 너네 결혼할 때 우리가 집담보로 대출만 안 냈어도 아무 문제 없었을 텐데.
알겠어요. 이따 퇴근하고 삼십만 원 보내드릴게요. 다음 달 월급 받을 때까지는 정말로 더 이상은 못 드려요.
알겠다. 퇴근하면 바로 보내다오.
저희 시부모님 두 분은 조기 은퇴하고 집에서 쉬고 계세요. 시어머님은 평생 전업주부를 하셨고 아버님은 중소기업에서 사무직을 하셨어요. 작년까지만 해도 아무 문제 없이 아버님이 회사 다니면서 잘 지내고 계셨는데 갑자기 식당을 차리고 싶다면서 시아버님이 조기 은퇴를 하겠다 하시더라고요. 작년이 대체 어떤 해였습니까? 멀쩡하게 장사 잘하던 식당들도 다 망해나가고 있는데 평생 주방에서 일 한 번 안 해본 아버님께서 갑자기 장사를 하겠다고 하시니 저와 남편이 적극적으로 뜯어 말렸어요. 하지만 어디에서 무슨 소리를 주워 듣고 오셨는지 요즘 같은 때 창업을 해야 권리금도 없이 좋은 자리에서 장사를 할 수 있다면서 무작정 퇴사를 해버리셨죠. 그리고 아버님의 퇴직금과 그동안 모아놓은 현금을 합치면 팔천만 원 정도가 있었는데 그 돈으로 식당을 창업하기 위해서 한동안 이리저리 알아보고 다니시더라고요. 하지만 저희 사는 지역이 경기도에 있는 아직 발전이 덜 된 중소도시임에도 불구하고 팔천만 원이라는 돈은 식당을 창업하기에 넉넉한 금액이 아니었어요. 돈에 맞추면 위치나 상가가 마음에 안 들고 조금 괜찮다 싶으면 보증금에 권리금까지 주고 남은 돈으로는 절대 가게를 차릴 수 있는 돈이 안 되더라고요. 처음에 자신만만했던 아버님의 생각과는 다르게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자신이 없어지더니 가지고 있던 현금 팔천만 원으로 시부모님 집에 걸려있던 담보대출 오천만 원을 갚아버리고 그냥 두 분께서 은근슬쩍 집에서 놀고 먹고 계시더라고요. 하지만 앞으로 연금 받으려면 사 년 정도의 공백기가 있는데 시부모님 두 분이 최소 생활이라도 하려면 당장 매달 백만 원 이상의 돈이 필요한 상황이죠. 사실 아무리 대출 없이 자가가 있다고 해도 백만 원으로는 숨만 쉬고 살기도 불가능한 돈입니다. 하지만 저희도 세 살짜리 아들이 있는데 남편과 제가 맞벌이를 한다고 해도 우리 살림의 시부모님들까지 어떻게 먹여 살릴 수 있겠어요.
여보, 어머님이 아까 낮에 또 삼십만 원 더 보내달라고 하시더라. 그냥 보내드렸어.
아니, 또 보냈어? 내가 저번 달에 확실하게 이야기했잖아. 백만 원 드리다가 힘들다고 해서 백이십씩 드린 지 얼마나 됐다고.
그럼 어떡해. 우리 결혼할 때 시부모님한테 받은 것도 있는데.
그거 얼마나 된다고 진짜. 앞으로 우리 엄마한테 전화 오면 당신이 대답하지 말고 나한테 전화하시라 그래.
내가 어떻게 어머님한테 그렇게 말을 하냐? 뭐라고 조금만 말 대답하면 아주 죽는 소리를 하셔. 이번 달도 결국 우리 비상금까지 다 털었다. 이렇게 살다 보면 돈도 못 모으고 우리 애도 커가는데 나중에 학원도 못 보내줘.
진짜 확 은행에서 대출이라도 받아다가 엄마 아빠한테 오천만 원 줘버릴까? 받았던 거 도로 줄 테니까 앞으로 돈 달라는 소리 하지 말라고.
오천이 당장 어디에서 나와? 일단 좀 있어보자.
아무튼 진짜 이제는 정해진 돈 외에는 보내드리지 마. 내가 중간에서 차단할 테니까 이제 더는 안 돼.
알겠어. 저희 결혼할 때 시부모님들께서 지금 사시는 집 담보로 오천만 원을 대출받으셨어요. 그 돈 받아서 지금 우리 신혼집 전세 구하는데 보탰고 그래도 모자란 돈은 저희도 대출을 받았죠. 남편이 영업직으로 일하면서 이백팔십에서 삼백만 원 정도 벌고 있고 제가 중소기업에서 경리를 하면서 이백만 원 가까이 벌고 있습니다. 제가 다니는 회사가 육아휴직 쓸 수도 없을 만큼 작은 곳이라서 애 낳자마자 친정엄마한테 맡겨놓고 다시 회사에 나가서 일을 해야 했어요. 그래야 겨우 먹고 살 수 있을 만큼 생활이 돌아가고 다만 얼마라도 저금을 할 수 있었으니까요. 친정엄마한테 애 봐주는 비용으로 용돈을 오십만 원씩 드리고 있었고 물론 부족한 돈이라는 건 알지만 저희 능력이 그 정도밖에 안 되니 어쩔 수 없더라고요. 하지만 시부모님들이 작년에 백수가 되면서 처음엔 저희 보고 생활비 백만 원씩 매달 달라고 하는 겁니다. 처음에는 남편도 저도 난색을 표했지만 저희 때문에 은행에서 오천만 원 빌리지 않았냐고 그것 갚느라 힘들어 죽겠다면서 생활비 달라고 압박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고민 끝에 아버님이 다시 일자리를 구할 때까지만 드리겠다고 기한을 정했는데 백만 원 가지고는 두 분 성에 안 차시는 것 같았어요. 두 달 만에 백이십만 원으로 올려달라고 하셨고 그 뒤로 지금까지 매달 돈 더 내놓으라고 압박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남편이랑 제가 남들처럼 한 달에 오백만 원, 천만 원 이상 벌어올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저희도 양가 부모님들께 용돈 팍팍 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작은 회사 다니면서 겨우겨우 입에 풀칠만 하고 사는 게 전부인데 백만 원 넘는 돈을 매달 드릴 수는 없었습니다.
애미야, 이번 달에도 아껴 쓴다고 했는데 요즘 물가가 너무 비싸다. 딱 이십만 원만 더 보내다오. 다음 주 너희 월급날이지?
어머님, 지난 주말에 친구분들이랑 설악산 다녀오셨잖아요. 저희는 돈 없어서 주말에 나가지도 못해요. 진짜 보내드릴 돈이 더 이상은 없어요.
아니, 둘이 버는데 살림을 어떻게 하길래 맨날 돈 없다 소리가 나와? 나는 네 시아버지 혼자 벌어오는 돈으로 알뜰하게 살림 다 하고 열심히 돈 모아서 집까지 산 사람이야.
저희도 어머님 용돈 드리기 전까지는 적금 백오십만 원씩 넣고 살았어요.
시끄럽고 너희 친정 엄마가 애 봐준다고 해서 용돈 드리고 있지. 다음 달부터 내가 봐줄 테니까 그 돈도 우리한테 줘라. 사돈 댁은 솔직히 먹고 살만 하잖니.
뭐라고요? 처음에 제가 애 낳았을 때 딱 두 달 쉴 수 있었고 바로 회사로 돌아가 봐야 했어요. 저희 집에서 가까이 사는 시모에게 아이 좀 봐달라고 부탁했는데 자기 허리도 아프고 애 보는 것도 다 까먹었다면서 저희 친정엄마한테 맡기라 하더군요. 친정에서 저희 집까지 오려면 엄마가 버스 한 번 갈아타고 사십오 분 정도 걸립니다. 그래도 목구멍이 포도청이라 당장 회사에 나가야 했으니 눈물을 머금고 친정엄마에게 애 봐달라 부탁을 드렸었죠. 우리 아이 처음으로 말 터졌을 때, 벽 잡고 두 발로 섰을 때, 걸음마할 때 전부 저는 직장에서 일하느라 직접 보지 못했습니다. 그때마다 집에서 저희 친정 엄마가 애를 보고 계셨고 엄마가 동영상 찍어서 보내줘서 핸드폰 화면으로 우리 애를 봐야 했었죠. 엄마가 분유 먹이고 기저귀 갈고 다 해주셨어요. 이제 그나마 세 살이라서 힘든 거 지나가고 손이 덜 가니까 시모가 애 봐주겠다며 엄마한테 드리는 용돈 오십만 원도 달라는 겁니다. 정말 어처구니 없고 화가 나더라고요. 남편에게 시어머니한테 들은 이야기를 그대로 전했더니 남편도 장모님이 지금까지 해주신 게 얼만데 그딴 소리를 할 수 있냐 하더라고요. 자기도 도저히 더는 못 참겠다면서 내일 오후에 반차 내고 은행 가서 좀 알아보겠다 하는 겁니다. 저는 남편이 눈이 돌아서 무슨 일을 저지를까 불안해하고 있었는데 며칠 후에 남편이 가져온 해결책에 저까지 무릎을 탁 칠 정도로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는 모든 일이 한 달 안에 일사천리로 착착 진행되었습니다.
예, 지금 너네 집 앞인데 혹시 비밀번호 너가 바꿨냐? 지나가다가 화장실 좀 쓰고 가려고 했는데 문이 안 열린다.
아, 아마도 비밀번호가 바뀌었을 거예요.
뭘로 바꿨어? 빨리 얘기해, 나 급해.
저는 모르죠.
뭐? 너가 왜 몰라? 집주인인 너가 모르면 누가 비밀번호를 아는데.
어머님, 거기 이제 저희 집 아니에요. 지난주에 저희 이사했어요.
이사? 아직 계약기간 남았을 텐데 미쳤다고 이사를 하냐?
저희 친정엄마 아파트랑 같은 곳으로 이사왔어요. 남편이 어머님 아버님에게 받은 돈 오천만 원을 꼭 갚고 싶다고 해서 평수 좀 작더라도 이쪽 동네로 이사 오게 됐어요. 아마 이번 주 안으로 남편이 아버님 통장에 오천만 원 보내드릴 거예요.
아니 그걸 갑자기 왜 보내? 우리가 갚으라고 눈치 준 적도 없는데.
아니요, 저희가 생각해봤는데 어머님 아버님도 어려우신데 그 돈 갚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대신에 그만큼 저희가 대출이 더 늘어나는 바람에 앞으로는 생활비 못 보내드려요. 이자는 못 드려서 죄송하고 지금까지 드린 용돈으로 대신할게요.
그게 무슨 귀신 신하라 까먹는 소리냐? 지금 그 돈 받고 떨어지라는 말이야?
저희도 지금까지 할 만큼 한 것 같은데 앞으로도 계속 생활비를 드리면서 살지는 못할 것 같아요. 전부 남편이 결정한 일이니까 어머님이 더 이상 하실 말씀이 있으면 남편한테 직접 말씀하세요.
야, 너네들이 우리를 버려? 자식이 어떻게 부모한테 이럴 수 있어? 어?
더 이상 도움 못 드려서 죄송해요. 그래도 아직 두 분 모두 건강하시니까 소일거리라도 한번 찾아보세요. 그렇게 저와 남편은 밑도 끝도 없이 빨대를 꽂던 시부모들을 차단해버렸습니다. 남편이랑 제가 아직 삼십 대밖에 안 됐고 시부모님들도 육십 대 초반밖에 안 됐는데 요즘 세상에 모아둔 돈도 없으면서 그때부터 놀고 먹으면 어쩌란 건지 모르겠어요. 결혼할 때 오천만 원 받은 걸로 언제까지 울고 먹을 속셈인지 누가 보면 수억짜리 아파트라도 한 채 사주신 줄 알겠더라고요. 아무튼 그동안 이자는 충분히 드렸다고 생각하고 원금도 이번에 싹 갚아버렸으니까 저도 시부모님에게 느끼고 있던 마음의 빚이 다 사라져버렸습니다. 남편은 바로 다음 날 아버님에게 오천만 원을 송금했고 백이십만 원씩 보내던 생활비도 그날 이후로 끊어버렸어요. 대신 장모님에게 그동안 형편이 어려워서 더 많이 못 드린 게 죄송하다면서 오십만 원씩 드리던 용돈을 팔십만 원으로 올려서 드리기로 했습니다. 그래도 예전과 다르게 생활에 여유가 생겼어요. 처음에 남편이 은행 갔다 오더니 이사 가자고 했을 때는 이 사람이 무슨 소리를 하는 건가 싶었는데 전 집주인이랑도 이야기가 잘 풀려서 바로 집을 뺄 수 있었고 마침 우리 친정부모님 살고 계신 아파트에도 빈집이 있어서 금방 이사 계획을 잡을 수 있었어요. 꽉 막혀서 답답하던 제 속도 뻥 뚫린 것 같습니다. 이 동네까지 시어머님이 찾아오실 일도 없고 바로 옆동에 친정부모님이 살고 계시니까 얼마나 든든한지 몰라요? 진작 이렇게 할 걸 그동안 왜 마음고생하며 살았는지 모르겠네요. 자식한테 욕심도 적당히 부려야지 노후 준비도 전혀 안 됐으면서 무조건 빈대 붙으려고 하면 어느 자식이 좋다고 하겠어요. 이제는 저희가 드린 돈도 있으니까 그걸로 연금 나올 때까지 먹고 사시든지 아니면 장사를 하던 나가서 다시 일을 하시건 알아서 하셨으면 좋겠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